이렇게 방심하는 순간 일이 생기는.
아, 아니 자신감 도취한 거야. 난 항상 긴장해.
아직 자신감이 아니야.
만두가 맛있게 생겼어.
귀엽게 생겼어. 양이 엄청 많다. 저는 차돌 짬뽕밥 시켰고 남편은 짜장면. 근데 짜장면 맛있게 생겼어.
어, 걸쭉해.
윤기가 좀
물이 별로 없다. 난 이게 좋아.
약간 간짜장 같은?
응. 간짜장은 아닌데 간짜장 같은 느낌.
근데 이거 너무 귀엽게 생겼어, 군만두.
먹어보자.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맛있네? 진짜 맛있게 생겼어. 국물이 먹고 싶어. 맛있어. 너가 좋아하는 불맛이 엄청나. 코스트코 가서 맛있는 걸 털어왔습니다. 일단 사온 거. 이 스트링 치즈 진짜 맛있거든요. 이거 오랜만에 입고 내가 이거 사오고 크로와상. 이 진짜 버터 향 많이 나고 맛있고 초밥 그리고 수박 주스가 파는 거예요. 이거 8개 들었는데 17,000원 해서 샀고 이건 유튜브에서 추천받아서 샀어요. 그래서 오늘 저녁은 이 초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원 없이 먹겠다. 그리고 생생우동까지 먹어보겠어. 이번엔 새우초밥. 밥의 양이 좀 많긴 하네. 한 공기 나올 것 같은데. 어제 코스트코에서 산 크로와상. 키위, 요거트. 하나도 안 달던데. 키위가 엄청 단데?
음.
맛있다. 시간이 흐른 것 같아.
그러면.
빨리 따면 다 먹으면 맛있네. 난리가 났네. 엄마야, 엄마야, 엄마야. 엄마 반찬. 맛있겠다. 예. 아까 맛봤는데 맛있었어. 네가 먹고 싶은 강아지. 맛있겠다.
이거 싸서 이거 하나씩 이거 가져. 나 이거 끝에 여기 잡고 먹어. 내가 호의를 말해야 돼. 내가 일일이 호의 말해. 그거.
아, 엄마 입맛 따신다, 우리 엄마. 우리 엄마 입맛 따신다.
이거 하나씩.
그냥 뜯어 먹으면 되잖아.
뜯어. 이게 잡고 먹어, 갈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뭐해?
먹으라고.
머리채 쥐어 뜯으면서 먹으라고.
응.
맛있다.
응.
맛있다. 이렇게. 근데 맛있다.
다 먹을래?
아니, 너 먹어. 먹고 나 쬐끔만 남겨줘.
난 먹어도 되는데?
근데 다 가져. 갑자기 신전 떡볶이가 땡겨서 남편이 포장을 해왔습니다. 으, 뜨거워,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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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이 김밥을 먹고 싶었어. 먹어보겠습니다. 저희 아침부터 분식 파티를 합니다. 다 먹을 수 있을진 모르겠어. 국물이 맛있다. 쿠팡에서 바지를 샀거든요. 임신하고 고무줄 바지 너무 불편해서 이번에 하나 새롭게 구매를 했습니다. 고무줄 이렇게 편하게 돼 있고 빨아서 한번 입어보려고요. 친구들한테 선물이 왔는데 지금 정리를 하면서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또 캔디 같은 걸 보내줬어요. 맛이 세 가지로 된 작은 캔디. 얼마 전에 유튜브에서 이 책을 읽는 걸 봤거든요. 친구가 어떻게 알고 딱 선물을 해줬어요. 그래서 오늘부터 읽어보려고 합니다. 사봉 바디 스크럽 보냈다고 했거든요. 산모한테 줬다고 이렇게 신경 써서 보내줬어요. 포장 너무 귀엽다. 이거는 사실 남편한테 <laughs> 생일 선물이 온 건데 육아 관련 선물을 보냈더라고요. 임신, 출산, 육아, 대백과 이거를 선물해줬어요. 이거를 보고 저희 둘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무알콜 샴페인인가 봐요. 산모들이 먹기 좋은 걸로 유명하던데 되게 맛있게 생겼네. 남편이랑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엄마 배, 여기가 엄마 엉덩이 이렇게 누워 있어요. 지금 현재는 근데 이제 이렇게 얼굴이 <laughs> 그래서 지금 머리가 있고 귀가 살짝 튀어나온 거 보이시죠?
네.
양쪽에 팔이고 다리를 이렇게 보고 있고 여기 지금 탯줄이 이렇게 <laughs> 팔을 탯줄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음.
움직이는 거. 막 발로 발치하는 거 보이시죠? 발 모양이 이제 좀 나죠?
지금 택배가 또 와가지고 뜯어보려고 합니다. 쿠팡에서 튼살크림을 주문했거든요. 다 터져가지고 이렇게 왔어요. 유명하다 그래서 한번 사봤어요. 미리 발라주면 좋다고 해가지고 작은 사이즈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아는 언니가 임신 축하한다고 애기 옷 선물로 보내줬어요. 포장부터 귀여워. 딸이길 바라면서 이걸 보내준 건가? 근데 너무 귀엽다. 옷이 너무 쬐끔해. 어떡해. 바지랑 위에 옷 세트인가 보다. 요거는 이제 잘 보관해놨다가 나중에 입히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귀여워. 갑자기 벨이 울리는 거예요. 저 배달을 시킨 적이 없는데 그래서 놀래가지고 일단 받았는데 제가 어제 리코타 치즈 샐러드 엄청 먹고 싶었어요. 진짜 아침에 가야 되나 할 정도로 진짜 먹고 싶었거든요. 아, 너무 감동. 진짜 누워있다가 깜짝 놀래가지고 벌떡 일어났어요. 저 이거 리코타 치즈가 진짜 너무 먹고 싶었는데 이게 왜 내 눈앞에. 이거랑 파니니까지 이렇게 시켜줬어요. 아, 진짜 너무 감동받아서 눈물 날 것 같아. 예쁜 그릇에 <laughs> 옮겨 담고 빵을 짜잔. 와, 진짜 미쳤다. 너무 맛있겠다. 천천히 즐기면서 먹어보려고요. 소스 좀 뿌리고. 너무 맛있어요. 진짜 신나가지고 사진을 엄청 많이 찍었어요. 오늘의 아침은 엄마표 김밥입니다. 매운 거 먹으면 계속 체해가지고 이런 깔끔한 걸 먹어야 돼. 맛있다. 소울푸드. 집에 있는 재료로 스낵랩 만들어 먹으려고요. 그냥 먹기 아쉬우니까 텐더를 올려줍니다. 오, 어때? 맛있어 보이지?
길게 해야지.
길게.
넓게 하면 안 되지. 이렇게 모아서 해야지.
길게 이렇게 먹을. 제가 알아서 할게요. 맛있겠지? 삼겹살이 맛이 없을 수가 없잖아. 저희는 지금 주방 미팅을 하러 도착했습니다. 일찍 도착해서 기다리고 있어요. 주방이 엄청 집에서 비중이 큰 인테리어라 좀 기대가 됩니다.
나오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동선이 좀 800 정도는 이쪽이 확보가 돼야지 움직이는데 한 명이 움직이는데 편하실 것 같아가지고 지금 원래 기존에 아일랜드가 이쪽에 위치했던 조금 밀었어요. 뒤쪽으로. 그래서 전기 그 설비 도면에서.
제육볶음 맛있게 생겼는데? 저희는 미팅 끝나고 짬밥 먹으러 왔어요. 점심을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돌솥밥. 이케아 왔습니다. 카페에서 커피 마시고 돌아보려고. 뭐 먹게? 이거 먹어. 이런 거 좋아하잖아.
이거 안 돼. 근데 요거 치즈 또 꾸덕한 치즈 좀 땡겨갖고 지금.
아니야, 넌 생크림파야.
먹었네 인지는.
나 뭐 먹을까? 뭐예요? 뭐예요?
아기가 머리부터 지금 몸을 좀 많이 구부리고 있어요. 그래서 주수보다 지금 작게 잡힌 건 몸을 구부리고 있어서 지금 8, 9cm 정도 잡혔는데 C자형으로 거의 이렇게 구부리고 있는 거 아시겠죠? 네.
어제 3주 만에 검진 갔는데 철분을 챙겨 먹으라고 하셔가지고 요거랑 엽산이랑 비타민 D 이렇게 3개 앞으로 챙겨 먹으려고 하거든요. 이렇게 엄청 작게 생겼네. 빈속에 먹으면 또 속이 안 좋다고 해서 우유 한 잔 먹고. 오늘은 점심을 간단하게 먹으려고 하는데 계란 남은 거 있어서 계란말이랑 그리고 텐더 구워서 간단하게 먹으려고 합니다. 이번 달에 인테리어 마무리되고 다음 달 초에 이사를 가거든요. 그래서 할 일이 너무 많아. 오늘 남은 거 다 먹으려고 그럼 다 구웠어. 완성.
지금 남편을 픽업하러 가고 있어요. 지금 차가 조금 막힐 것 같기도 하고. 잘 저어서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거 맛있겠는걸. 완전 오랜만에 왔다. 그치?
대나무 돼요?
어?
아, 맞아요. 신기하네.
완전 오랜만에 왔어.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예, 딱이다. 하나 먹어야지. 맛있고.
그냥 함부로 안 사주는. 콜드브루 라떼 대신.
맛있네.
신기해.
맛있네.
엄청 고소해.
된 라떼보다 더 맛있네.
딱 들어가.
음.
난 그냥 뚝뚝 이렇게 설치만 하면 되는 줄 알았는데.
아니야, 나도 그 사람한테 아, 이거 한 2시간이면 끝나는 줄, 뭐 쉬운 작업인 것 같았는데, 아니네요, 내가 별로.
그렇게 쉬운. 솔직히 갑자기 설비한 사람보다 이 사람이 더 어려워.
어, 맞아.
그치?
음.
설비는 근데 왜냐면 큰 위치 변경을 할 수 있는 게 없잖아.
그냥 이런 걸로 해놓은 잘 어울리게 해놓으면 저렴하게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응? 그 욕망이 아직도 있단 말이야?
성공한 거냐.
바로 다 먹어버렸습니다. 완식.